오월의 마지막 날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도 역시 율법을 행할 것이냐 말아야 되느냐 그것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받은 구원은 은혜에 있음을, 그 은혜는 믿음으로 말미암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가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고 그 주신 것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뭔가 자꾸 의무와 책임을 자꾸 우리에게 짊어지고 그것이 무거운 짐이 되게 한다 했을 때, 했을 때 우리는 잠깐 멈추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참 구원을 누리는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그 은혜를 만끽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항상 기뻐하라 라고 했는데 특별히 교회 안에서는 나는 기쁨을 누리는가? 감사가 넘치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할례를 행하고 율법 아래로 자꾸 들어가려고 하는 것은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 무슨 말입니까? 선물로 주신 구원과 상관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과연 무엇이냐? 믿음이 우리를 구원에 있어서 효력을 발휘한다. 믿음이 아니고서는 그 어떤 것도 효력이 없다. 구원과 관련하여서 말입니다. 결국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주일학교, 교회학교, 어린아이들도 배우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 이야기를 오래전부터 들어왔는데 너무 자주 들어서 그럴까요? 아니면은 너무 오래전에 생각했던 것이기 때문일까요? 잊어버립니다. 자꾸 무거운 짐을 우리 어깨에 짊어지우려고 합니다. 특별히 저희 교회 정도 되는 이런 사이즈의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합니다. 왜냐하면 며칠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약 백오십 명 정도가 신앙생활을 합니다. 사실은 이백육십여 명 이렇게 재적 인원을 두고 있지만 이래 빠지고 저래 빠지고 해서 매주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한 백오십 명 정도 신앙생활 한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조직을 따지고 보면 뭐 전도회, 뭐 구역, 그리고 뭐 교회학교, 뭐 찬양대, 뭐 뭐 찬양팀 뭐 이런 것들을 자꾸 떼다 보면 한 오백 명 정도 되는 교회가 가지고 있을 그런 조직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교회 와서 보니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와서 마음껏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려야 되는데 내 마음에 어떤 감동도 우러나오지 않았고 어떤 준비도 되지 않았는데 눈에 띄우면 아, 교사하셔야죠. 찬양대 해야죠. 이거 해야죠. 저거 해야죠. 왜? 사람이 없으니까. 아, 그렇게 요청하시는 분들도 이해가 갑니다만 아, 준비 안 된 사람들은 참 부담스럽습니다. 잘 됐죠. 이젠 영상으로 예배할 수 있으니까 차라리 영상으로 예배하고 그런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는 게 낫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닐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부탁할 때 참 정중하게 때와 장소를 맞춰서 하지 않습니다. 참 부탁을 하는데도 교회이기 때문에 정말 무례하게 부탁할 경우도 많습니다. 아, 나는 그것 때문에 온 것이 아닌데 아, 잘 됐다고 그러면서 이런저런 요구를 하는데 그것이 나에게 큰 부담으로 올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율법도 그와 같습니다. 율법이 자꾸 우리를 얽어맵니다. 우리를 막 자꾸 붙듭니다. 무거운 짐을 줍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자유롭게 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고 그 모든 율법의 요구인 사망을 우리를 위하여서 스스로 짊어지셨는데 우리가 또 율법을 운운한다. 그러면 은혜에서 떨어진 것이고 내 믿음을 저버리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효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 믿음, 그것과 상관없는 것들을 내가 자꾸 유효하지 않는 것, 효력이 없는 것을 붙잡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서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로 주신 믿음, 그 사랑, 그 구원의 감격 이런 것들을 잘 누려보겠노라고 생각하며 누릴 수 있는, 그래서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날들을 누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케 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예수 안에서 참 자유를 먼저 맛보게 하여 주시고 그 자유의 크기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크기에 대하여서 감격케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신 사랑과 은혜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잠깐 기도하시는 중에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게 되는데 내가 그 믿음을 받게 되었으니 사랑하며 믿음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